네, 전 세계 많은 팬들이 기다렸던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넷플릭스는 지난 13일 공식 사이트를 통해 오징어 게임 시즌2 제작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네, 시리즈의 연출과 각본을 담당하고 있는 황동혁 감독은 시즌2 각본 집필을 약 한 달 전에 시작했다고 합니다. 시즌1에서 워낙 많은 캐릭터가 나오는 데다 깔아놓은 떡밥이 많았기 때문에 시즌2의 스토리 확장성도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나온 외신 인터뷰 등을 종합해보면 시즌1의 우승자인 기훈, 이정재 씨가 다시 돌아옵니다. 기훈은 시즌1 말미 오징어 게임에 대한 분노와 환멸을 드러냈기 때문에 시즌2에서 주최 측을 향한 통렬한 복수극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한 프론트맨으로 활약했던 이병헌 씨의 출연도 예정돼 있어 그의 전사가 담길지 아니면 시즌1 이후의 이야기가 담길지도 관심사입니다. 또한 황동혁 감독은 시즌1에서 큰 사랑을 받았던 새벽역의 정호연 씨가 쌍둥이 설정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언급을 몇 차례 한 바 있는데요. 약간 만능 치트키 같은 설정인 것 같으면서도 무리수가 조금 느껴지는 부분이라 실제로 이 설정을 쓸지도 궁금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1편에서 게임의 초대자 역할을 했던 딱지를 든 의문의 사나이, 바로 공유 씨가 연기했었죠. 또 오징어 게임의 상징이 된 영희 인형의 남자친구 철수 인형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패러디와 밈을 사랑하는 시청자들이 열광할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제작을 공식 발표했지만 실제로 작품을 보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막 각본 집필을 시작한 상태니까요. 황동혁 감독은 후년 말쯤 시청자들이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넷플릭스가 시즌2 제작뿐만 아니라 오징어 게임의 콘셉트를 차용한 리얼리티 프로그램 오징어 게임 더 챌린지를 제작한다고 밝혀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말 그대로 오징어 게임을 현실화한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도전자 456명이 456만 달러의 상금을 두고 기존의 게임과 넷플릭스 측이 새롭게 추가한 게임으로 경쟁을 펼치고 우승자를 가립니다. 단 게임에서 낙오해도 죽이진 않습니다. 이건 현실이니까요. 이제까지 제작된 리얼리티쇼 가운데 가장 많은 상금, 가장 많은 참가자 수를 자랑하는 블록버스터급 서바이벌 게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내년 초 영국에서 약 4주간 촬영을 진행하고 총 10개의 에피소드로 제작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일반인이면 전 세계 누구라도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 제작진의 설명입니다. 참가자들은 전체 촬영 기간 동안 유효한 여권을 소지해야 하고 지정된 모든 장소를 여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조건으로 봤을 때 국제적인 동선을 자랑하는 기상천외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징어 게임의 묘미는 게임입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달고나 뽑기, 그리고 줄다리기, 구슬치기 등 해외 도전자들이 이것을 한다면 굉장히 장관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닭싸움, 얼음땡 같은 새로운 게임도 나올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60억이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도 남을 만한 돈인데요. 이 프로그램의 화제성과 오락성은 어느 정도 보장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원을 항상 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